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 말씀을 해설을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해설을 하기 전에 제가 개인적인 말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썸네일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그리고 유튜브 규정에서 하고 있는 그런 것을 그 유튜버로서 그런 것을 다 정비도 안 하고 이렇게 쉬지 않고 잠깐 동안 쉬긴 했는데 이렇게 동영상을 성경을 읽고 하고 외우고 그리고 번역을 하고 해석하고 올리느냐 이렇게 하면 제가 이제까지 세상에서 재물을 획득해서 벌어서 열심히 일해서 그리고 가정을 지키고 열심히 또 제 노후도 또 대비도 해야 되겠고 이런 마음에서 열심히 세상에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이제 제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게 뭔가, 달란트가 뭔가, 재능이 뭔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달란트가 있다고 해도 제가 개발을 못했잖아요. 제가 만드는 재주가 있는 거는 분명히 있는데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이제까지 이 나이에 그거를 제가 받은 은사로서 재능으로서 그거를 쓸 그런 가치가 크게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하면 아주 노련한 기술로 그런 기술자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걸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영어 공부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외국에 나가서 살아보지는 않았고 그렇지만 그래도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해서 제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많이 시간을 쏟으면서 그렇게 했던 거는 영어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의 그 어머니의 그 유전인자가 있어서 그러는지 제가 이렇게 외우는 거를 순서대로 외우는 거를 좀 잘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성경을 외우기도 하는데 근데 그거는 너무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고 그렇지만 이렇게 읽고 해석하고 문법을 설명하는 거는 저한테는 이거는 아주 쉬운 일이거든요. 쉬운 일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글을 읽거나 하면 이렇게 이거를 문법에 이게 규정하고서 이게 뭐 이게 관계대명사 뭔가 이거 모르면 꼭 알고 넘어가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전때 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좀 배워야 할 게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유튜버가 된 거는 그냥 제가 배워가면서 호기심이 있어서 제가 혼자 배우면서 이렇게 그냥 동영상 올린 거거든요. 누구한테 배운 건 아니고 옆에서 특별히 배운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물어서 제가 좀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 배우긴 했지만, 제가 뭐 편집하는 거라든가 이런 프로그램 뭐 같은 거는 제가 배우면서 한 거고, 뭐 이거 아이캔 노트도 누가 이거를 강의를 친구는 하더라 하니까 제가 그냥 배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지난번에 올렸던 거는 이 글씨가 작고 이제 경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해보니까 글씨를 제일 크게 해서 하니까 글씨가 잘 크게 보일 것 같아요. 하여튼 사적인 얘기였지만 어떻게 하면 제가 남은 세상에서의 삶을 보람있게 보낼까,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 시간을 투자하며 살까를 생각하면 좀 시간이 그렇게 허비하면서 살고 싶지는 않고, 그 마음에 일종의 하나님이 주신 결단이겠죠. 이것도 결심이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제가 가진 거를 그래도 이 말씀을 또 이렇게 영문을 해득하는 그런 은혜, 재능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있는 거지 다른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배워야 유튜브로서 이렇게 성공을 하려면 제가 배워야 될 게 아직 많아요. 제가 정비를 해야 될 게. 근데 하나도 그런 거는 그냥 썸네일도 없는 상태에서 막 올렸고, 그리고 하여튼 그렇게 제가 올린 겁니다. 근데 언젠가 제가 이제 시간 여유가 될 때는 또 그것도 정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계정에 이렇게 유튜버로서 그렇게 유튜브에서 요구하는 그런 규정에 맞는 그런 걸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생각도 들긴 듭니다. 언젠가는 하겠죠? 하여튼 제 개인적인 얘기였고요. 이제 18절을 보겠습니다.
If the world hates you, keep in mind that it hated me first. 만약 세상이 너를 미워하면 keep in mind, 마음에 둬라, 알라 이런 소리가 되겠어요. 뭐를 알라? That 이하를. 그 세상이, it는 the world. 세상이 나를 먼저 미워했다는 것을 기억하라. 19절. If you belong to the world, it will love you as its own. 만약 네가 세상에 속하였다면 그것은 세상은 그 자신의 것으로서 너를 사랑하였을 것이다. As it is. 이건 사실은 you do not belong to the world. 너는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But I have chosen you out of the world. 나는 너를 선택했다. 선택을 했어요. 어디에서? Out of the world. 세상에서 너를 선택을 했다. That's why the world hates you. 그것이 이유다. 세상이 너를 미워하는 이유이다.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 As it is, 사실은. Choose, chose, chosen. 20절. Remember the words I spoke to you. 내가 너에게 말했던 말들을 기억하라. No servant is greater than his master. 어떤 종도 그의 주인보다 더 크지 않다, 더 위대하지 않다. If they persecuted me, they will persecute you also. 만일 그들이 나를 박해했다면 그들은 너를 또한 박해할 것이다. Persecute, 박해하다. Also는 as well 하고 똑같아요. 뒤에 as well. 뒤에도 지금 써놨네요. 제가. 이거 안 쓸게요. If they obeyed my teaching, they will obey yours also. 만일 그들이 나의 가르침에 복종을 했다면 그들은 너희들의 가르침에도 또한 복종할 것이다. 21절. They will treat you this way because of my name, for they do not know the one who sent me.
그들은 이런 식으로 너에게 대우할 것이다. 너희들에게 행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너희들을 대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Because of my name. 왜냐하면 내 이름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너희들에게 행할 것이다. For they do not know the one who sent me. 그들은 나를 보냈던 분을 알지 못한다. Send, sent, sent. 22절. Had 플러스 pp 뭐뭐 했었더라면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If I had not come and spoken to them. 만약 내가 오지 않았었더라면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지 않았었더라면 they would not be guilty of sin. 그들은 죄가 없을 것이다. 죄가 없을 것이다. Now, however, they have no excuse for their sin. 지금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죄에 대하여 변명할 것이 없다. Now, however는 but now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But now 이렇게요. 이거나 not however나 같은 말이 되겠어요. Who hates me hates my father as well. 여기서 끊어 읽으면 되겠어요. 이렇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주격 관계대명사 who. 여기도 주어가 없죠. 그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who를 이렇게 썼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그는 나의 아버지도 또한 미워한다. 나의 아버지도 미워한다. 24절. If I had not done among them what no one else did, they would not be guilty of sin. Had pp, had not pp. 뭐뭐 하지 않았었더라면.
만일 내가 그들 중에서 어떠한 사람도 행하지 않았던 것을 행하지 않았었더라면 they would not be guilty of sin. 그들은 죄가 없을 것이다. But now they have seen these miracles. 그러나 지금 그들은 이러한 기적들을 보아왔다. And 그리고 yet they have hated both me and my father. Yet 그런데도 그들은 both A and B 나와 나의 아버지를 미워해 왔다. 25절. But this is to fulfill what is written in their law. 그러나 이것은 그들의 율법으로 쓰여진 것을 성취하게 하는 것이다. To fulfill 이거는 부정사에서 이거 보어 역할을 한 거예요. 부정사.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명사적, 명사가 할 수 있는 게 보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to 플러스 동사 해서 이거는 성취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보어로서 주격 보어로 해석을 한 것입니다. They hated me without reason. 그들은 이유 없이 without reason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했다는 것. 그것을 저기죠. 그들의 법에서 쓰여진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26절. When the counselor comes, whom I will send to you from the Father, the Spirit of truth who goes out from the Father, he will testify about me. 성령님이 counselor, 성령님이 오실 때 어떤 성령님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보낼 성령님. 누구로부터? 아버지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내가 보낼 보혜사 성령님이 오실 때 The Spirit of truth who goes out from the Father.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영. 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 성령이 뭐냐면 그예요. 바로 그 진리의 성령이. 그가 나에 대해서 증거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27절. And you also must testify. 그리고 너 또한 증거하여야만 한다. For you have been with me from the beginning. 왜냐하면 너는 처음부터 from the beginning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15장을 제가 암송을 했고 1절부터 27절까지 영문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